안정적인 감정 상태에 있는 직원과 불안정한 감정 상태를 가진 직원은 동일한 경고에 대해서 다르게 반응합니다. 불안정한 감정 상태를 소유한 직원은 경고를 무시하거나 그것에 동의하지 않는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직장에서 자기의 의견을 말하면 사람들이 부정적으로 평가할 것이라고 불안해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대개는 사실이 아닙니다. 자신감의 부족, 불안 때문에 그런 생각을 가지는 것일 뿐입니다. 자신을 안정시키고 아무 말도 하지 못하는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미국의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쁜 생각이란 마치 머리 위를 스치는 새와 같아서 막아낼 도리가 없다. 그러나 그 나쁜 생각이 머리 한가운데 자리를 틀고 들어앉지 못하게 막을 힘은 누구에게나 있다. 불안은 누구에게나 있는 감정입니다. 내가 인간이기에 느끼는 자연스러운 감정임을 인정해야 합니다. 불안을 유발하는 의사소통 상황에 들어가기 전에 전신을 이완시킬 운동을 하면서 긴장을 푸는 것이 도움됩니다. 불안을 친구로 삼아서 불안을 수용하고 그 감정을 있는 그대로 살펴보면서 불안이 내게 와 있구나 라며 말을 걸어줍니다. 불안한 마음이라는 친구가 나를 어떻게 조종하고 있는지도 적어보면서 자신을 관찰합니다. 그리고 정말로 걱정할 가치가 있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